아니 난 정말로 근데 이게 롤이라는 게임이 실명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. 아 이건 정말 근데 심각해. 아니 진짜 이거 실명제하면 안 되나 롤?
독이 없었으면 없지. 나는 LA 방에다 저래 히터미야 trap Rich and ambition K-pop 아닌 K-pop이 그림 내 비전 내 미션 난 미치.
수합했네. 어? 그걸 들어간다고? 대박이다 너.
퍼스트 블러드.
와.
짜잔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근데 이런 애들 뭔가 큰 제재를 주면 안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니 진짜 이거 실명제하면 안 되나 롤? 나 진짜 리신한테 나 방송하면 잠깐 가리고 리신한테 내 전화번호 가르쳐줘도 돼요? 전화 한번 해보라고? 아, 나 진짜로 나 리신한테 내 전화번호 가르쳐주고 싶어. 쟤도 어떻게 자기 나름대로 당당하니까 지금 저런 행동을 하는 거 아니야. 아, 달라고 하면 줄게 진짜로. 아, 진짜 달라고 하면 줄게 번호. 나 진짜 저런 아이들의 그 마인드를 듣고 싶어 정말로. 아, 정말 롤에 저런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. 솔직히 모르는 거잖아. 어떤 속상함이 있고 어떤 힘듦이 있어가지고 저런 행동을 하는지 들어줄 수 있잖아. 내가 한번 들어줘 보고 싶다. 정말 내가 너를 한번 이해해보고 싶다. 근데 이런 애들 상대로 우리가 져야 돼? 심지어 또 갑자기 열심히 해, 리신. 템도 잘 가고 있어. 심지어. 나이스. 내 입에 이게? 가비. 아, 이거 매혹, 매혹. <laughs> 아, 매혹이 된다. <laughs> 저거를. 이런 애들한테 져야 되냐, 우리가, 얘들아? 아, 까비. 너무 짧게 떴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니까, 저게 더 재수없는 거야. 또 자기 나름대로 이기고 싶은 거지. 그 던지는 사람들의 그 특징이 있어요. 자기는 그 나름대로 이기고 싶어. 또 어떻게 잘 풀리면 어? 이거 나만 잘하면은 뭔가 되겠는데? 이런 애초부터 잘하는가. 토토토토. 야, 대포 포기하고 너한테 딜렀다. 까비. 아까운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얘 바보야. 얘 못해. 야, 라인전에서 만났으면 진짜 넌 숨도 못 쉬겠다. 아, 근데 난 정말로 근데 이게 롤이라는 게임이 실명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. 아, 이건 정말 근데 심각해. 아, 이거 진짜 이게 정신건강도 도움되고 이게.
아, 잡아. 둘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우.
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너무, 너무 깝쳤어. 애들 몰라. 야, 애들 모르는 게 아니라 관심이 없어.
전장의 지배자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나만 봐, 나만 봐, 어딜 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어떻게 또 이런 게임이 성사가 되는지 나는, 야, 나는 이게 게임이 가능한 건지 잘 모르겠어. 이 친구야, 너 대단한 놈이니까 내가 하나 줄게. 리신아, 왜 그런 거야? 나 정말 너네 그런 마음을 듣고 싶어. 왜 그런지. 아, 그래서 던진 거야? 아, 그거 하나 때문에? 아, 근데 있잖아. 솔직히 얘기해서 당당한 거 아니잖아. 아, 아닌가? 내가 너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건가? 봐봐, 여기서 나타나요. 사람은 근본적으로 착합니다. 봐봐, 미안하다잖아. <laughs> 여기서, 와, 미안하다고 말이 나올 줄은 몰랐네. 아, 그랬구나. 그럴 수 있어. 이해해. 하지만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자. 행복하려고 게임하잖아. 너도 건승해. 화내지 말고 화이팅. 전 또 이렇게 한 명의 그 질 나쁜 유저를, 예, 좀 개가천선을 시켰다. 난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 판에 소중함을 느꼈어. 사라지거라.